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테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븐나이츠 방송을 또 찍을 건데요. 제가 각성의 조각 310개 리를 각성시킬까요? 녹스를 각성시킬까요? 여러분 진짜 제가 친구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친구들은 리를 시키래요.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근데 리가 좋은가? 저는 개인적으로 녹스하고 싶어요.
명예롭게 죽어라. 죽어있다.
너무 녹스 너무 간지나지 않아요? 그러면은 두 개의 도감에서 두 개의 이걸 보죠.
죽어있다.
뭐 미리 보기 이거 곱하기 둘.
어둠의
음.
죽음.
첨명타 한번 보자. 오케이. 이제 리를 보자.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마의 환영이 나타나라.
이게 뭐야?
주의 힘을 차!
이거 멋있긴 멋있네. 근데 각성이 녹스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아, 맞아. 투명타랑 한번. 얘는 제가 시킬 거예요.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얘 제가 육성이 없잖아요. 근데 5성 또 원소 선택권 시켜가지고 지금 5성, 5성 원소 선택권 준다고 해가지고 제가 육성 만들 거예요. 벨리카도 있긴 있는데.
검은 달빛이여 진리로 인도하소서.
벨리카 싫어. 못생겼어.
어린 양에게 평온을
이게 좋다.
별빛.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아, 어떡하지? 저 누구 시키냐?
리 시킬까?
지피지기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리? 아, 녹스 딱 좋겠다.
명예롭게 죽어라. 죽어있다.
녹스는 다음에 시키는 걸로 하고.
지피지기 더욱 백전백승.
아, 싫어, 진짜. 아, 누구 시켜, 진짜. 코카콜라 할 일 아니야.
제가 필요한
이카린 5렙, 지크 5렙, 광 5렙, 히네카 5렙. 만약에 리를 하면은 얘 딱 끼고, 얘를 하면은 얘 딱 끼고, 됐다.
더 이상 지피지기 백전백승.
리한다, 리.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친구들 말 믿을게요, 저는. 친구들이랑. 어떻게 간다! 남자는 리지.
더욱 수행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리다, 리. 못 가, 이까. 벌써 30렙이네. 아, 초반부터 30렙이구나.
더욱
와, 개멋있어. 완전 멋있어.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각성하면 좋아, 다 좋아. 다. 장비 껴볼까요? 장비가 쓰레기밖에 없는데, 근데. 아, 맞아, 이거 있다. 무사의 옷. 이거, 정신구. 그럼 이거는 뭐야? 아, 멋있다, 이거. 리스. 저랑 내기를 했던 제 친구 한 명 있거든요. 걔랑 해보겠습니다. 나랑 내기했던 친구! 여기 있다. 대전. 얘가 저한테, 얘가 도박을 하는 거예요.
덩어리 수행해야 합니다.
얘가 대박이에요, 이게. 어? 아, 손오공 아닌데, 손오공. 잠시만요, 손오공 아니야. 손오공 아니. 손오공 아니야.
아니야. 손오공 왜 줬어? 응, 참나. 손오공 아니지. 손오공 빼. 근데 애들이 손오공도 좋다고 했는데. 전 애들만밖에 안 믿어요. 플러스 강화, 와, 유일하게 강화가 제일 좋아.
수행해야 합니다.
이제 제이브 빼고 다 있겠지? 한 개 이상 면역 있지? 아니야, 여기도 한 개 이상 면역 있다. 안 돼, 제이브! 왜 우리 공격 안 하냐? 아니, 쓰레기 기술 쓰지 말고. 어, 나이드, 게이득. 풍년 그냥 죽고요. 풍년 죽고요. 아, 풍년 뻗고요. 아, 뭐야, 저. 뻥. 아, 용의 분노, 나이드. 아, 제이브는 뭐 조심하고 가. 리가 좋긴 좋네. 아싸, 태우 죽고. 근데 태우 살고. 태우 죽고, 태우 살고. 한 명만. 아, 제이브 베테랑. 아, 오, 비람이 죽었네. 아, 비람이 죽었네. 아직까지는 괜찮아.
나의 환영이여, 나타나라.
뭐라? 어, 저 검은색 뭐야? 검은색 뭐야? 나 모르는데, 저 검은색. 나 저 낀 적 없어. 생기는 건가, 그냥? 아, 손오공 안 죽냐?
힘이
어, 죽었다.
나의 환영이 나타나라.
아, 쟤한테 왜 써, 저걸. 그 쓰레기만. 센다. 아니, 풍연아. 아이고, 망했네. 조심! 어, 원리 죽었다.
힘이 부족했나?
어? 망했는데?
힘이 부족했나?
망했네. 제발.
차이.
슝슝슝슝. 여기서 내가 이기면 엄청 좋겠다. 이긴 것 같아. 피고 남았다. 죽겠지만.
검의 바람을.
어? 오, 저 기술 아니지? 그냥 쟤한테 쓰고, 어? 죽었다. 아, 뭐야. 잠깐만. 아, 리가 있...
내 실력 어때?
내 실력 어때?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이거는
더욱 수행해야. 더욱 수행해야.
이거
더욱
이건 끼나?
드래곤은 나무라 길들이는 게 아니지. 더욱 수행해야.
이런 거 볼까? 비담? 아, 비담. 아,
어리석다. 내 실력 어때?
리 너무 멋있다. 이거 한번 하고 이거 태워 나오면 클라스 꾹꾹. 아, 어.
훌륭하다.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드래곤은 나무라 길들이는 게 아니지.
싫어 버튼 누르면 저주할 거야. 특히 우리 반 애들 저주할 거야. 네, 지금까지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